어서오세요, 호야돔입니다. 오늘은 거제권에 나와보았습니다. 우리 친구 정권이랑 어, 좋은 추억을 만들기 위해서 이렇게 나왔는데요. 제가 서 있는 포인트는 이제 거제권 서이말입니다. 서이말 안에서도 어, 계단자리 맞은편이라는 포인트고요. 제가 작년에 이 자리에서 한번 서봤습니다. 우리 친구 종수라고 있는데 둘이 내려가지고 마리수 벵에돔을 했었는데, 오늘 뭐 선장님께서 바깥쪽으로 나가면, 나가면 노을이 심하니까 촬영하기는 이 안통이 좀 낫지 않을까 이렇게 추천을 해 주시더라고요. 그래서 친구와 이 발판 편한 자리에서 낚시를 하게 되었습니다. 오늘 우리 친구와 저랑 뭐 한 세 마리 세 마리 목표로 어 이렇게 왔는데 모르겠습니다, 나와줄지. 수온이 상당히 높아요. 한 이십육 도 정도 나오던데 독가시치가 상당히 많네요. 밑밥 몇 번 뿌려보니까. 그래도 최선을 다해 가지고 얼굴 볼 수 있도록 노력하도록 하겠습니다. 일단 채비를 간단하게 설명을 드리겠습니다. 제가 사용하고 있는 로드는 호야공방의 오나가 시그니처 노멀 스펙입니다. 어, 허리힘이 어느 정도 받쳐주는 벵에돔 전용대고요. 그 릴은 이천오백 번 네버 브레이크 릴, 원줄은 호야공방의 알파 원 서스펜드 일 점 오 원줄이고 사백오십 미터 어, 라인에 아주 가성비 좋은 그런 모델이라고 보시면 됩니다. 그리고 목줄은 호야공방의 어, 마크쓰리 오나가 일 점 이오 어, 목줄 약 한 삼 미터 정도 어, 이렇게 길이를 줬고요. 그리고 뽕돌을 어, 지쓰리 뽕돌을 하나 달았습니다. 어, 찌는 이제 찌릉에서 나오는 이엑스알 어, 이십 S 타입이고요. 그리고 그 밑에다가 어, 쯔리겐 조수우끼 작은 걸 하나 달았습니다. 그리고 그 밑에다가 또, 어, 예신을 볼 수 있는, 어, 우리가 튜닝한 발포찌를 달았는데 그 밑에다가 또 뽕돌 지쓰리 뽕돌을 하나 달았습니다. 그리고 바늘은 호야공방의 어, 구레 그린 이 점 오 바늘을 이렇게 선택을 했습니다. 오늘은 혹시나 해가지고 수심이 어, 그렇게 깊지 않기 때문에 어, 우리가 이물감을 느낄 것 같아 가지고 어, 나비 매듭을 빼, 빼버렸습니다. 오늘 그렇게 해서 한번 낚시를 해보고 밑밥, 미끼 잠시 설명을 드리고 낚시를 해보겠습니다, 여러분. 자, 어, 밑밥은 어, 핑크색 계열의 삼 킬로그램짜리 두 봉지, 일 점 칠 킬로그램짜리 파우더 한 봉지, 그리고 크릴 네 개 이렇게 넣었습니다. 어, 저번에 낚시를 해보니까 긴 꼬리가 조금씩 나오더라고요. 그래서 긴 꼬리를 좀 노리려고 이렇게 했는데, 아, 바깥자리에 긴 꼬리가 많이 붙었던데 안통에 이렇게 내리게 됐습니다. 일단 이렇게 준비를 했습니다. 크릴이 약간 보이죠? 어, 약간 살아있게 이렇게 배합을 했습니다. 잡아 분리하면서 하고 이, 이 정도로 꽉 찼어요. 항상 이렇게 저는 남기더라도 이렇게 채워서 오는 게 마음이 편하더라고요. 이렇게 빵가루 미끼, 부드러운 거, 단단한 거, 그리고 염색 크릴, 그리고 생크릴, 이렇게 준비를 했습니다. 자, 여기 설명을 드리자면 이쪽이 아마 좌측이 계단 자리가 있는가 봐요. 어, 그 맞은편이라고 하는 것 같고, 친구가 서 있는 곳은 어, 저번에 예전에 우리 종수가 썼던 자리. 예, 발판도 편하죠 여기. 어, 그리고 저 우측이 이제 구조라 항으로 들어가는 음, 그쪽 방향이라고 보시면 됩니다. 여기는 제가 작년에 촬영을 했었죠. 발판 편안합니다. 예. 이 더우면 이게 해가 열두 시 넘어서 이렇게 들어오는데 제 그늘에서 쉴 수 있고, 이쪽에 위에 올라가도 그늘에서 쉴 수 있는 그런 자리입니다. 입질은 앞에 여가 있는데 이 주변에서 여가, 여 주변에서 입질이 많이 들어옵니다. 아, 그래서 수심은 육 미터, 칠 미터 정도 나오고 조금 앞으로 멀리 치면 팔 미터까지 나옵니다, 수심이. 그래서 여기 이 자리는 계단 자리, 그 맞은편에 한 자리는 이 부채꼴로 해서 입질이 다 들어온다고 보시면 됩니다. 작년에는 씨알이 삼십이 센티미터까지 제가 잡았었는데 오늘은 뭐, 어, 그때보다 조건은 좀 좋지 않는 것 같습니다. 왜냐면 독가시치가 상당히 많아요. 어, 여기 그냥 여러분, 와, 보이십니까? 이야, 이게 다 독가시치입니다. 어마어마합니다. 으, 무서워라. 한번 최초로 한번 <laughs> 해보려고 <clears throat> 실방은 한 번도 안 해봤는데 지금 고기가 안 돼요. <laughs> 독가시치가 너무 많아가지고 지금 이제 실방 한번 해보려고 합니다, 여러분. 야, 독가시치가 이제 백만 대군입니다. 혹시 들어오신 분들 채팅방에 채팅창, 채팅방에 그 글 좀 좀 남겨주세요. 전자녀 되는지 확인 좀 해보려고 하거든요. 와, 이 진짜 물색도 나쁘진 않고 그런데 옷 수온이 이십육 도입니다, 여러분. 일단 뭐 전체적으로 나쁘진 않는데 독가시치가 뭐 분리가 안 될 정도로 지금 녹화 방송도 하고 있고 실방도 하고 있습니다. 지금 실방하고 있는데 와, 진짜 발판 편하고요. 이 자리에는 벵에돔 낚시하기 수심도 너무 좋고, 제가 작년에 해봤기 때문에 정말 힐링하고 갔던 자리인데, 제가 여기 내려달라는 말 안 했는데 선장님이 여기 탁 내려주는 거예요. 그래서 어? 많이 보던 자리인데 <laughs> 예, 기분 좋게 내렸는데 이 처음에 밑밥 딱 처음에 뿌리자마자 와, 이 독가시치가 막 수만 대군이 막
독가시치가 많을 때 극복할 수 있는 방법 아시는 분 좀 얘기해 달라고.
독가시치가 많을 때 극복할 수 있는 방법을 좀 가르쳐 주십시오, 여러분.
나는 초보자가 도저히 모르겠.
분리는 되는데 어느 정도. 와, 십 일 전에 왔을 때는 크릴이 살아올 정도로 조건이 좋던데 진짜 황토물인데도 뱅에가 물어주던데 포인트 차인가, 아니, 수온이 너무 높아져서 그런가. 지금 멋쟁이님이 <laughs> 후원해 주시는 바람에 제가 더 파이팅하고 있습니다 지금. 아, 이렇게 쉬어서는 안 되겠다 싶어가지고. <laughs> 근데 제 긍정적으로 생각한다면 아마 점심 좀 더 먹고 오후에 한두 마리 보여주지 않을까, 그런 생각 해봅니다. 긍정적이게 생각해야죠. 엄청나게 덥습니다. <laughs> 세이아팅이 엄청나게 덥습니다. 저도 이렇게 해서 집에 가서 맥주 한잔 먹으려고 집에 맥주 미리 사놨습니다. 와, 이게 세이아티비님, 여기는 지금 수온이 이십육 도고요. 제가 재봤거든요. 독가시치가 한 백만 대군 있습니다. 와, 아니 미끼 자체가 살아오지도 않고. 일단 찌 설명드리자면 이 제로 알파거든요. 아니 제로 찌거든요. 이거 한 팔 그램 정도 됩니다. 요걸로 해가지고 하층을, 하층을 집중 공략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어차피 지금은 쎄합니다, 느낌 자체가. 이 옆에 치-, 그 낚시하는 친구가 어, 디테일링 마스터 닉네임을 가지고 있는 친구인데, 저하고 이제 곧 있으면 이십 년 된 지기인데 낚시로 만나가지고 이 친구도 참 고마운 친구고, 제가 잘 되기 바라는, 항상 응원해주는 친구고, 저는 또 이런 친구들 때문에 힘을 많이 얻죠. 예, 많이 얻어가지고 부끄럽지, 부끄럽지 않는 사람이 되려고 노력을 하고, 앞으로 더 부족한 부분을 채우면서 제 이런 방송도 하고 하겠습니다.
와, 벤자리입니다. 벤자리. 줄 당기는 거 봤지 방금? 벤자리입니다. 어느 정도 찌가 내려갔을 때 줄을 팽팽하게 잡고 있으니까 쭉 하고 가져가는데, 야, 뱅에가 없는가 봐요. 원래 저런 친구들이 물기 전에 뱅에가 딱 물어줘야 되는 건데, 구명복에 마이크가 있다 보니까는 마이, 구명복을 벗지도 못합니다, 여러분. <laughs> 지금 채비 딱 바꿔서 홍도를 <clears throat> 지금 이제 제로찌가 잠기도록 홍도를 딱 물려주고 분납해서 삼 미터 정도 찌가 잠기면은 줄을 팽팽하게 하니까 지금 입질 두 번 받았거든요. 뭔지 몰라도 줄을 확 당기더라고요. 그렇게 해서 남은 시간 한 두 시간 그렇게 바짝 해보겠습니다. 왔습니다, 여러분. 아, 줄, 줄 벤자리. 이건 그냥 벤자리다. 야, 이런 조그만 것도 줄을 당기는데 뱅에가 없는 거다. 지금 한참 내려가가지고 야를 입질하는데 벤자리하고 줄벤자리하고 막 섞여 있네요, 여러분. 제 입질이다. 제 입질이거든. 후 안 당긴다. 와, 다 벤자리네. 와, 뱅에도 없는갑다. 이렇게 훅 당기는 애들이 다 뱅에던가. 저거 벤자리네. 여러분, 이런 것만 계속 하층에 내려가면 줄벤자리 아니면 벤자리 치어들이 계속 옵니다. 근데 이런 애들이 훅 당깁니다. 근데 벵에돔 있었으면은 벵에돔이 아마 입질을 했을 텐데 너무 아쉽네요. 그러니까 잡아분리가 어느 정도 되거든요. 아, 아이고 여러분, 이게 지루한 <laughs> 영상 봐주셔가지고 고맙습니다. 야, 진짜 노력했는데 손바닥 벵에돔 한 마리 낳고 좀 될 줄 알았는데 뱅에가 있구나 싶어가지고, 야, 수온이 좀 떨어져야 되겠네요. 진짜 제대로 여름, 여름 된 것 같습니다.
아유, 여러분 오늘 완벽한 꽝을 쳤습니다. 야, 청소 보시다시피 깨끗하게 했고요. 아직 한 시간 남았습니다, 배가 오려면. 그래서 좀 앉아서 휴식을 하고 카메라도 좀 정리하고, 어, 우리 친구 정건이하고 지금 일, 시원한 밀면 그 한 그릇 먹으러 가겠습니다. 아, 오늘 최선을 다했는데 잘 안 되네요. 그래서 오늘 영상 최대한 만들어 가지고 올릴 수 있도록 노력하겠습니다. 아무튼 제 마음은 그렇습니다, 여러분. 한 번 더 도전하러 올 겁니다, 조만간에. 그때 한번 재도전을 하겠습니다. 야, 세 마리 목표도 힘드네요. 실력의 문제죠, 여러분. 일단 좀 이따가 나가서 또 인사드리도록 하겠습니다, 여러분. 아유, 고생했다, 정권아. 에휴. 오늘 아까 전에 실방 잠시 연습을 했었는데 낚시 멋쟁이님께서 또 한 이만 원 시원한 거 먹으라고 이만 원 또 슈퍼챗을 주셔가지고 오늘 우리 밀면 곱빼기하고 만두 하나하고 이렇게 지금 시켜놨습니다. 낚시 멋쟁이님 잘 먹도록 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
많이 먹어.
여러분, 감자만두입니다. 감자만두. 쫄깃쫄깃하네요. 이야, 밀면입니다. 곱빼기 시켰습니다. <laughs> 이야, 잘 나오네요. 이 외포거든요, 외포. 여러분. 아, 이건 밀면. <laughs> 꽝 쳤으니까 뭐 배라도 부르게 가도록 하겠습니다. 음.
좀 짜게.
음.
땀을 많이 흘려가지고. 서로 없는 기간이.
야. 여러분, 다 먹었습니다. 아유, 오늘은 뭐 이렇게 영상이 재미없어도 좀 이해해, 이해해 주시고요. 다음에 최선을 다해가지고 한 마리 낚을 수 있도록 노력하겠습니다. 자, 빠빠이. 빠빠이. 다음에 뵙겠습니다.
다음에 뵐게요.